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자, 지금 만솔 사장 남자 사장님이 만솔 농장 남자 사장님께서 찍고 계시는데 잘 찍어주셔야 돼요. 이 만솔 거니까.
네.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제 오늘 이 봐보세요.
안녕하세요.
믿음, 얼굴에 이렇게 믿음 이렇게 써있죠. 네, 이분이 정말 진천에서는 알아주는 그 뭐라 그러죠?
응.
앞서가는 앞서가는 농부이면서 앞서가는 사업가예요.
음.
자, 사장님, 이 신제품이 지금 개발됐잖아요.
네. 네네.
그런데 제가 저도 먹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먹고 있는 사람인데 저의 경험담 하나를 얘기하려고요.
네. 음. 아, 네.
저희가 이거를 저는 저 주변에 있는 분들이 어, 많은 분들이 허리도 아프고 막 기운도 없고 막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 분들이 이걸 많이 먹거든요.
음. 네.
이걸 먹는데 이 어떤 분들이 걱정을 하냐면 저한테 당뇨 있으신 분들이 걱정을 가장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런데 여러분, 당은 뭐죠? 당, 여기에 지금 꿀이 들어가 있죠. 자연산 꿀.
네, 꿀. 네.
꿀이 들어가 있는 그거 하나 때문에 이 마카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마카 자체는 좋지만 영양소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 마카가 다만 여기에 꿀이 자연산 꿀인가요?
네.
자연산 꿀이 들어가 있어서 당뇨 환자들한테는 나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망설이시는데, 저는 제 주변에 당뇨 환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또 많은 암 환자분들도 많이 드시고 계세요. 이거 암 환자분들도 드시고 다 드시거든요. 그런데 어떤 게 있냐면 그분이 얘기해요. 이걸 사가셨어요. 사가셨는데 당이 당이 뚝 떨어져요. 당뇨 있으신 분들은 갑자기 당이 뚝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걸 주머니에다 넣고
음.
당 떨어질 때 이걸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어떤 분들은 사탕을 갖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뭐 빵을 늘 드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 마카 적극 추천입니다.
음.
아니, 사탕을 하나 드시는 게 낫겠어요?
맞아요.
이 비싼 마카를 <laughs> 드시는 게 낫겠어요? 빵 조각이를 하나 먹는 게 낫겠어요? 당연히 마카죠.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 무조건 갑자기 당이 뚝 떨어졌다 그럴 때는 보충해야 돼요. 모든 영양소는 다 좋은데 다만 이게 달, 단맛이 가미됐다는 것 때문에 망설여진다면 당이 떨어지셨을 때 이거를 드셔보세요. 와, 당이 떨어졌다 그럴 때 드시고, 아우 정말 맛있어. 이거 어떻게 해. 나 이거 다 먹어도 되죠?
네. 네.
아, 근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laughs> 많이 드세요.
이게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손이 가요 손이 가 막 이런, 이게 똑같아.
<laughs>
그래갖고 제가 지금까지는 이 스틱이 안 나왔잖아요.
네.
요걸 갖고 다니면서 하나씩 먹으면 진짜 있죠? 우리도 바빠요. 막 바쁘게 기운이 떨어지고 손님들은 막 몰려오고 그럴 때 이거 하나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음. 네, 간식 대용으로도 좋고 거기에 영양까지 있으니까 더 좋죠.
그러니까 저희 직원들도 이거 서로다가 하나씩 들고 막 바쁘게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그러다가 입에다 넣고 음, 맛있다고 막 기운 안 떨어져요, 여러분.
네. <laughs> 음,
기운이 펄펄 나는 데는 정말 이거.
맞아.
저희 조카가, 조카 사이가 회사 다니면서 잔업하고 막 기운이 없다 그럴 때 이걸 하나예요.
음, 음, 음,
많은 분들이, 어떤 남자분이 나이 연세 많으신 분이 이게 이거에 빠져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꼭 이거 드셨거든요.
<laughs> 음, 맞아요. 맞아요.
이제는 신제품. 이게 뭐죠?
마카 스틱이요. <laughs> 마카 스틱.
드시기 편하게.
네, 하루 한 개씩 짜먹는 마카 스틱.
음.
음. 여기를 보시면 기존에 나와 있는 거하고 똑같이 요렇게 잘라서 그냥 쭉 드시면 돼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나 아까도 먹었는데 이거 자꾸 주시면 어떡해. 이거 너무 비싼 건데 어떡해.
아, 비싸서 문제지 식품이라 하나 조금 드셔도 돼요.
네. 아, 이거 진짜 약은 아닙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
식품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개인적인 차는 있어요.
네.
그리고 기운이 없고 이런 분들이 드셨다고 해서 이게 뭐, 뭐 내장에 있는 모든 뭐 만병통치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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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능이 좋아질 뿐이지, 그죠?
그렇죠. 적어도 삼 개월은 드셔야지 몸의 변화가 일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이게 딱 하루, 하루 한 개.
한 개.
이거랑 이거랑 용량이 똑같은 거죠.
네. 네, 같은 거예요. 음, 음,
당 떨어졌을 때, 여러분, 당 떨어졌을 때 이거 스틱 하나로 그냥 끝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너무 좋죠.
쓴맛이 있기 때문에 쓴맛과 단맛과 섞여 있어요, 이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어떡해. <laughs>
<laughs>
아, 사장님 너무 맛있게 만드는 것 같아. 이게 이 쓴 마카를 갖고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냈죠?
네. 네, 너무 달기만 해도 안 되니까 적당량만 가미를 했어요. 그렇다고 아예 안 넣으면 너무 쓰기 때문에 그냥은 못 드셔서 저희가 가장 적은 양을 이제 가미를 했고 또 꿀도 자연산 꿀로 비싼 꿀을 넣어드린 거예요.
음. 어머나, 싼 거 넣어도 모를 텐데.
<laughs> 아니에요. 이거 비싼 꿀이에요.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음, 음,
너무 양심적으로 하시는 사장님 때문에 제가 안 찍을 수가 없고요.
네,
제가 진천분이라 찍는 게 아니에요. 저거는 안강도 가고 함양도 가고 어떤 분이든 진짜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농사짓고 그런 마음으로 만드신 거는 어디를 막론하고 갑니다.
음, 음.
해외도 가고.
아유, 감사해요.
최고예요.
<laughs> 감사해요.
진천에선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네. 음,
제가 진짜 만솔농장은 최고로 칩니다. 여러분 믿고 드시고 당뇨 아니 당뇨가 올라갈 거 걱정가 되시면 떨어졌을 때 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영양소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네.
다른 영양소는 다 들어가 있어요. 어느 산삼이라는 정도로 효능이 좋으니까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단맛이 몸이 당이 떨어졌을 때 드시는 이 마카 이제 스틱으로 이게 신제품이 나왔어요, 여러분.
음.
이거 한 이렇게 박스로 나와 있고 아주 선물용으로 고급 선물이에요. 고급 선물.
네.
그죠? 고급 선물이에요.
네. 네.
이렇게 여러분 요거 마카 스틱으로 여기 열 개가 들어있죠? 그래서 이게 한 달분인가요?
네. 네, 한 달분이에요. 열 개씩 세 개가 들어있어서 네, 한 달분이에요.
네. 예. 인터넷으로 사시는 것보다 여기서 사시면 정말 가격이 놀라실 거예요.
네.
이 사장님이 다 그냥 뺐어요.
<laughs> 네.
이 뭐라 그러죠?
네.
중간에 그거 수수료나 막 이렇게 아주 그냥 지저분한 것도 싹 빼고 그냥 알짜만 딱 받을 것만 딱 여기다 드리는 거예요.
수수료, 마진. <laughs> 네.
자, 사장님 앞으로 이거 뭐 잘 팔린다고 여기다 뭐 조금 덜 넣고 그러는 거 아니죠?
네. 아우, 그런 거 없어요.
네.
<laughs>
자, 앞으로 믿고 이 마카 스틱과 또 마카 절편 이거 또 이렇게 뭐죠?
네. 네.
실속형은 굉장히 싸요. 또 실속형은 이걸로도 같이 한번 주문해 주시고요.
음.
선물용으로 해서 칭찬받는 선물이 이걸 거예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하고요. 당뇨 있으신 분들도 걱정하시지 말고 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